또 와, 이게 된다고? 와, 할 때마다, 예, 할 때마다 제가 제 스스로 너무 놀랍고. 예, 안녕하세요. 저 대구에서 실내 복원하고 있는 리스토어준 대표 김혁준입니다. 예, 제가 용접을 시작하다가 자동차 쪽으로 너무 관심이 많다 보니 뭐 랩핑이든 텐트든 세차든 여러 업종을 찾아봤는데 실내 복원 업종이 제 미래에 대해서 예, 좀 발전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택했습니다. 예, 아무래도 회사 생활할 때는 이제 월급으로 받다 보니 예, 좀 솔직히 좀 작았죠. 아, 너무 아, 지금 일하는 거에 비해서 예, 너무 작았는데 지금 이 일 하고 나서는 이제 제 개인 시간도 생기고 여유롭게 일하고 또 일하는 만큼 이제 따라오고 하니까 예, 마음도 회사 다닐 때보다 너무 안정되고 예, 이 직업이 너무 좋습니다. 예, 뭐 저희 실내 복원이라는 건 아, 조금 조금씩은 이제 알고 있었는데 예, 찾다 찾다 보니 뭐 가죽 복원 하면서 이제 제가 그 문구를 봤습니다. 봤는데 전 처음부터 교체인 줄 알았는데 예, 이 약품으로 복원이 된다, 이 개념이 저한테 딱 예, 머릿속에 박혔고 제가 또 직접 해보니 와, 이게 진짜 된다고 하면서 제가 경험해보고 이제 손님분들도 너무 새롭다고 단골분들도 많이 생기고.
레텍을 직접 쓰시잖아요.
예, 레텍 제품을 제가 직접 써봤더니 예, 일단 뭐 시트 같은 경우에 이제 타고 내리시면서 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제 눈으로 봐도 와, 이게 된다고? 와, 할 때마다, 예, 할 때마다 제가 제 스스로 너무 놀랍고 예, 손님분은 더 놀라시지만, 더 놀라시지만 제가 할 때마다 놀라서 아우, 레텍 제품 정말 제가 선택 잘 했습니다. 예.
돈 받으셨어요?
아, 돈 받고 싶습니다. <laughs> 시트 정말 진짜 복원으로 안 될 정도의 째짐의 시트가 있었는데 이제 그분은 교체도 당연히 알아보셨는데 복원을 너무 해보고 싶으시다고 직접 보고 싶다. 예, 그래서 제가 최대한 꼼꼼하게 해드렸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나와서 손님분도 예, 너무 만족하시고 이제 다른 차 바꾸셔도 이제 제 가게에 또 오시는 분들, 단골 분들도 많아지셨습니다. 예. 예, 제가 직접적으로 작업하는 거지만 이제 제 눈에 또 깨끗해 보이지만 손님이 직접 보시고 이제 손님이 결과물을 보시고 정말 감사하다고 악수하신 분들도 많으시고, 예, 악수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이제 다른 차 바꾸시면은 또 오신다는 분들, 약속 지키신 분들도 많으시고, 예, 그래서 예, 손님분들이 일단은 너무 만족해 주시니까 예, 저는 제 나름대로 너무 보람차고 예, 너무 기쁩니다. 예. <laughs> 똑같은 일이고 뭐 계속 똑같은 부위고 계속 하는 일이지만은 항상 한결같이 내 차를 생각하고 정말 이제 깨끗하게, 예, 손님분들이 항상 만족하시고, 예, 대구에 리스토어준 잘한다, 딱 세 글자입니다. 그냥 잘하자. 예, 잘해야지 손님분들도 만족해 주시고 찾아주시고 하시기 때문에. 예. 실내복원 이제 상처 원하시는 분들은 대구에 리스토어준 찾아주시면 제가 기깔나게 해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